삼십 번 문제 풀어볼게. 자연수 n에 대하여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이제 극대가 되는 x를 에이엔이라고 하지. 이 삼 차 방정식의 근 중에서 에이엔이 아닌 근을 비엔이라고 할 때 얘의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지. 그러면 이 그래프를 좀 그려놓고 생각을 하자. 자, 여기가 이제 x축, 여기가 x축이라고 할게. 그리고 삼 차 함수를 파란색으로 그려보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지. 이렇게 이게 에프엑스야. 얘가 에프엑스. 그리고 여기 근이 영이랑 n이랑 삼 엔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에프엑스를 여기다 써볼까? 얘가 이제 에프엑스. 얘를 에프엑스를 이렇게 한번 써볼게. 에이엑스 삼승 더하기 비엑스 제곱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얘 이퀄 영이라는 세 근이, 얘 세 실근이 영, n, 삼 엔 제곱이잖아. 그러면 우리 이거 알지? 이거 이거 곱하고 이거 이거 곱하고 이거 이거 곱해서 더한 거는 a분의 c라는 거 알지? 삼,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래서 삼 엔 세제곱이 a분의 c가 돼. a분의 c. 그리고 문제에서 얘 에이엔이 지금 극대가 되는 x좌표고 얘 요 상수함수, 요 상수함수가 y는 에프에이엔이야. 그리고 이 상수함수 빨간색 그래프와 파란색 그래프의 요 교점, 요 교점을 비엔이라고 하지. 비엔, 비엔. 요게 비엔이야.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이 에이엔과 비엔의 실근이라는 건 뭐냐면 요거지. 에프 엑스 빼기 에프에이엔은 영. 얘 실근이 에이엔 중근, 그러니까 에이엔, 에이엔, 비엔 요렇게 실근을 갖는 거야. 이 삼 차 방정식이. 얘를 좀 다시 한번 써보면 에프엑스는 요거잖아. 에이엑스 삼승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 마이너스 에프에이엔. 얘는 그냥 상수에 불과해. 에프에이엔은 요렇게 쓰고는 영이야. 그럼 얘 실근이, 얘 실근 삼 차 방정식의 실근이 에이엔, 에이엔, 비엔이니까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서 더한 게 a분의 c라고. 즉 에이엔 제곱 그 다음에 에이엔, 비엔이 두 개지. 이에이엔, 비엔이 a분의 c라고. 그러면 a분의 c, a분의 c 항상 일정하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문제를 좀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삼 엔 삼승은 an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엔 비엔이지. 자, 이렇게 이항을 해서 이로 나누면 삼 엔 삼승 마이너스 an 제곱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뭐냐면 an 비엔이야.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이제 엔 삼승으로 an, bn을 엔 삼승으로 나눈 극한값이지. 그래서 양변을 엔 삼승으로 나누면, 자, 엔 삼승으로 나누면 얘는 일이 될 거고 일, 그리고 얘를 엔 삼승으로 나누면 이렇게 들어가겠다. 그래서 얘의 극한값을 취할 건데, 지금 보면은 에이엔이라는 놈이 얘, 얘가 영과 n 사이야. 에이엔이. 그러면 an 제곱은 영과 n제곱 사이에 있는 값이지? 따라서 여기에 이제 극한을 딱 취하면, 여기에 이제 극한을 취하면 limit n을 무한대 취하면 얘가 an 제곱이 n제곱보다도 작은 값이기 때문에 얘는 영으로 수렴하는 거야. 그치? 영으로 수렴해. 그래서 남는 거는 뭐만 남어? 이분의 삼만 남겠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p 더하기 q, p 더하기 q는 이 더하기 삼이 되니까 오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